안녕하십니까, 마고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낚시터 장소와 최고의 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고의 낚시터 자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엄청 가까운 데에 있어요. 어디 있냐면 우리 장원 근처에 있는 호수입니다. 여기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 우선 운송료가 들지가 않습니다. 희귀 물고기를 잡아도 운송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바로 장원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낚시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낚시하시는 게 아니라 자동 낚시를 좀 돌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잡은 물고기 가지고 음식을 만들 건데 그 음식이 체력을 많이 채워주는 음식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분대를 많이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음식 가지고 에너지랑 포만감을 둘 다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물고기가 잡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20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이 정도가 잡혔어요. 여기서 가장 많이 잡아야 되는 어종은 뭐냐면 복어입니다. 복어. 복어가 가장 좋은 음식 재료입니다. 자, 그럼 요리를 시작을 할 텐데 첫 번째 요리로는 잉어구이입니다. 생각보다 잉어가 좀 많이 잡히긴 했는데 잉어 가지고 만들면 채집 속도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잘 써먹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이 조합을 하실 때 잉어 4마리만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잉어구이가 되는데 좀 더 효과가 좋아요. 아니면 고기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다음 요리는 복어구이입니다. 이 복어구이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고의 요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생명력을 올려주는 음식인데 가장 구하기가 쉬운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분대 대신 대체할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틸라피아 구이입니다. 이 음식은 자원을 캘 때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메인 재료를 하나만 넣지 마시고 두세 개를 더 넣으시면 치명타율 퍼센테이지가 더 올라갑니다. 지속시간도 올라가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성비가 뛰어난 생선튀김입니다. 생각보다 재료에 비해서 포만감이 많이 올라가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채집하실 때 사용하시면 유용하게 아마 쓰이실 거예요. 마지막 음식으로는 어묵 쌀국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가성비가 좋긴 한데 채소가 들어간다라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퀘스트를 할 때 유용하게 쓰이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최고의 낚시터와 최고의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나중에 자동 낚시를 돌려놓으실 때는 퀘스트를 다 돌고 난 뒤에 시간이 남을 때 돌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이 낚시가 주가 되면 안 돼요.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